어, 일반 요리를 하고 난 후에 세척법은요, 어, 일반 세제를 사용하시고 부드럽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물을 좀 넣으시고요. 자, 수세미를 부드러운 쪽으로 그냥 닦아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닦으시고, 어, 세제를 헹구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심하게 태운 경우는, 어, 물, 물을 넣으시고요. 어, 식초와 소다를 넣으신 후 한 십 분간 끓이시게 되면 자동으로, 어, 이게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 후에, 어, 중성세제로 깨끗이, 예, 닦아주시면 됩니다. 물을 넣으시고요. 식초 조금 넣으시고, 자, 한번 끓여줍니다. 어, 한 육 분에서 칠 분가량 끓이시게 되면 이렇게, 아, 일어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주걱으로 한번 저어주게 되면, 어, 깔끔하게 일어납니다. 이렇게. 네, 조금 전에 탄 이물질을, 에, 버린 후 중성세제로, 어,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가볍게 세척해 주시면 됩니다. 네, 에, 스테인레스, 어, 냄비 바닥 안쪽에 허옇게 이렇게 변색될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요, 어, 음식의 미네랄과 스테인레스가 반응을 해서 그렇기 때문에, 아, 이럴 때는요, 식초와, 아, 중성세제를 넣으셔가지고 닦아주시면, 아, 깨끗하게 말끔하게, 예, 마무리가 됩니다. 식초 조금 넣으시고요. 세제 좀 넣으시고요. 자, 한번 닦아주시면 깨끗하게 지워져 버립니다. 부드러운 수세미로 살짝 문질러 주시면 깨끗하게 말끔히 처리가 됩니다.